영화 서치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접하는 흔한 디지털 영상들을 구성으로 만든 영화적 요소가 없는 영화입니다. 영화에도 영화 언어가 있는데 이 영화는 영화 언어의 규칙을 따르지 않고 컴퓨터 화면 속 인물을 관찰하는 시점을 통해 영화의 전체 이야기를 이끌어 나갑니다.
This is David Kim, Margot's father. Yeah. Could you put my daughter on the phone just for a second?
영화는 보여주는 이야기 진행 방식입니다.
Margot and I are break.
영화 언어를 통해 샷을 구성하고 샷 사이즈, 비율, 카메라 앵글, 렌즈 사용, 색, 소리, 편집 등을 통해 관객이 영화의 이야기를 읽어낼 수 있도록 이야기를 진행하죠. 영화 서치는 시각적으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것보다 글자와 배우의 내레이션, 배경음악 효과 등을 통해 영화의 전체를 이끌어 나갑니다.
Hey, Mister Kim. I want to say I'm sorry I couldn't be of more help.
모든 카메라, 조명, 배우의 연기 등을 무시한 영화이죠.
Yeah. Can you put my daughter on? He never came. What? What do you... I did.
계속 비슷한 형식의 영상들이 평면적으로 단순하게 표현이 되다 보니 영화의 중후반이 갈수록 시각적으로 재미를 잃게 됩니다.
What, what do you mean?
Hold on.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영화의 끝에서 관객의 감정선까지 도달하는 이 영화의 힘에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You don't always know your kid, and that is never your fault.
영화 서치는 영화감독 아니쉬 차간티의 첫 장편 데뷔작입니다. 아니쉬 감독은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아직 서른 살도 채 되지 않은 신인 감독입니다. 아니쉬 감독은 이 영화 제작 과정에서 모든 촬영 크루들과 배우들이 그들이 일반적으로 해오던 일과는 전혀 다른 촬영 방식으로 이 일을 다시 배우고 접근해야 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주인공의 특수한 상황들에 맞춰 옛날 저화질의 캠코더부터 디지털 카메라, 아이폰, 특정 앱에 녹화된 영상을 보여주기 위해 화면을 녹화하고 고프로, 드론 등의 다양한 카메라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Didn't know you were counting.
배우의 연기 또한 일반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At my dad's house. Yeah, he picked me up after.
데이비드 킴 역의 존조 배우는 약 이 주간 아무런 컴퓨터 그래픽이 없는 검은 화면을 앞에 두고 연기를 해야 했는데 그는 컴퓨터 화면에서 조금 떨어진 채 아무것도 없는 화면을 두고 연기하는 것이 낯설고 어떻게 연기를 해야 할지 몰라 다양한 면에서 연기를 처음 하는 때로 돌아가 연기자로서 감독에게
I'm just Margot's mom. Okay, so? She has friends, right? Okay, you work. Anything unusual going on lately? Was she acting strange?
You know, she did go on Tumblr a lot.
오랜만에 의지한 영화라고 말했습니다.
What? What is a Tumblr?
이 영화를 이야기할 때 어떻게 아니쉬 감독이 이 영화를 만들게 됐는지 그 첫 제작 배경 과정이 흥미로운데요. 그것은 구글 글라스에서 시작됩니다. 아니쉬 감독이 대학 시절 구글에서 그들의 구글 글라스 기술을 통해 창의적인 컨텐츠를 만들고자 몇몇 학교에
I just told every detail I know to whoever I got off the phone with an hour ago.
But for me to help you, I do need to know how everything unfolded from your eyes.
연락하였는데 이 영화의 공동 작가이자 프로듀서인 세브 오하니언 프로듀서가 그의 글쓰기 파트너였던 아니쉬 감독에게 함께 구글 글라스를 가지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는 짧은 영상을 만들 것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Car didn't return home Thursday evening.
이 분 삼십 초 정도였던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가 이틀 만에 조회수 이백만 명을 기록하고 구글 본사에서 그들에게 뉴욕으로 와 함께 광고를
Okay. It's already been thirty-six hours since Margot's left to forensics. But in the meantime, any information.
Wait, you can't find Margot?
만들 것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No, uh, I can't.
이 기회가 이어져 이 영화 서치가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All right. Thank you, John. That's true.
What? Withdrew what money?
서치는 컴퓨터 화면이 카메라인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새로운 영화 전개 방식은 러시아 감독이자 프로듀서인 베크만베토프가 처음 고안해낸 방식입니다.
Less monitored, like where? Why would she do that?
베크만베토프는 이 영화의 프로듀서이기도 한데 그는 영화가 현실을 반영하는 데 있어 컴퓨터 화면이나 핸드폰 화면이 거울처럼 우리의 현실을 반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영화가 현실을 반영하는 본질과 다르지 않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Favorite concert in the last year, definitely twenty-one Pilots. Oh, this is a Fearless Core shirt. Cost me like forty bucks. But honestly, it was kind of
영화 서치는 컴퓨터 화면, 영화 화면에 디지털 영상들이나
What does that mean?
It means that we can't have some of those helping investigate so much time.
웹 브라우저가 마구잡이로 올려져 그 화면의 사이즈 조정을 통해 편집점을 빠르게 만들어
You're cutting me off?
Every opinion on this case is working on this.
이 영화 전체의 속도를 빠르게 진행하고 심지어 인물의 감정들까지도 성공적으로 표현합니다.
His job, Robert! What?
Let's take a picture.
영화를 볼수록 어떻게 이 낯선 진행 방식 속에서도 이야기를 이해하게 되고 감정적으로 접근하게 되는지 스스로도 놀라웠는데요.
One. You say cheese. Okay, one.
영화의 첫 장면, 미셸의 어린 시절을 디지털 라이프를 통해 어떻게 미셸의 엄마가 병에 들어 세상을 떠나고 딸과 둘이 남은 아빠 데이비드가 어떻게 딸과 거리가 멀어지게 되었는지를 짧은 시퀀스 안에서 관객에게 이 부녀의 관계를 정확하게 전달하면서 엄마의 부재를 감정적으로 담아냅니다. 영화의 소재는 실종된 딸을 찾기 위한 아빠의 고군분투 이야기입니다. 소재 자체는 참신하지 않을 수 있지만 이야기 속 반전의 반전을 통해 관객이 끝까지 영화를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You guys home now.
이 영화는 저화질 혹은 일반 화질의 영상들을 다시 출력함으로써 본래 퀄리티를 한 번 더 떨어뜨리고 단순하고
What was that? What? Okay.
Missing now for five days, possession and sexual assault.
딱딱한 웹디자인을 지속해서 보여줌으로써 시각적인 흥미를 떨어뜨리면서도 반전 포인트가 있는 촘촘한 이야기 구조를 적절하게 사용함으로써 관객이 이야기 안에서 끝까지 긴장을
I'm sorry for beating you. Where's the car that he took you in? Where's the suitcase?
All I know.
놓치지 않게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다시 본래 영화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현대 기술을 통해 다양한 재미와 볼거리를 제시하는 오락 영화뿐만 아니라 좋은 카메라, 하나의 장면을 만들기 위해 인공적으로 막대한 자금을 들여 촬영 장소를 만들고 영상미를 더하는 영화 세계에서 영화 서치에서는 영상미를 찾을 수 없으며 때때로 싸구려 같은 모션이 나올 때도 있는데요. 좋은 화질, 이쁘고 잘생긴 배우, 아름다운 영상미 없이도 이야기와 영화 후반 작업의 편집을 통해서 본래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힘과 영화 편집 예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영화 서치의 성공은 관객이 얼마나 영화를 읽어내는 데 수준이 높아졌는지, 얼마나 디지털 기계들이 우리의 일상을 반영하고 작용하는지를 보여줍니다.
If she were still here, they'd a hundred percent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컴퓨터 화면을 통해 봤지만 영화관에서 봤다면 어땠을지, 영화가 참신하지만 이 새로운 표현 방식에는 영화 이야기 장르가 가지고 있는 특수성,
Forgot to say earlier.
It was funny guy
한계성을 어떻게 다른 작품에서 극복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She is. I'll see you.